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어깨가 들썩들썩 노래교실에 울려 퍼지는 노래는 가수 나영진 씨의 강원도 아줌마다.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어 분위기 돋우는데 그만이라는데 최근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가로 화제가 되고 있다.
강원도 아줌마는 참 우리나라 그 아주머니의 정신이 참 투철하시고 또 어, 남자분들의 내조를 너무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군대 생활을 또 춘천에서 했습니다. 강원도에서 했는데 우리 그 민족의 아주머니 정신이 참 투철한 것 같아요.
어차피 평창 올림픽이 있으니까 이거 응원가로 한번 만들어서 한번 음악이 좀 바꿔봤으면 어떨까 하고 이제 그 제안을 한번 했죠, 가수님한테.
동계 올림픽! 대한민국! 나영진! 강원도 아줌마!
노래로 웃고 사는 남자 나영진 씨를 찾아간 곳은 경기도 수원시. 건강을 잃고 가수 활동을 중단했다가 요즘 팬들의 성원으로 용기를 얻으면서 다시 활력을 얻고 있다.
작년에 수술하고 마음이 지쳐 있었고 어, 참 그 힘을 잃고 있었죠. 좌절하는 가운데 있었었는데 그 팬들이 강원도 아줌마의 평창의 그 올림픽에 대해서 그 응원가 그 반주들을 여러 곳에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들으시면서 새롭게 힘을 되찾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보기 참 좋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그리운 고향으로 데뷔한 가수 나영진 씨. 천구백구십칠 년 강원도 아줌마를 발표하고 방송 출연과 봉사활동을 왕성하게 펼쳤다. 그런데 평창과는 어떤 인연인지 궁금한데.
평창에서 매년 펼쳐지는 강원 큰 감자 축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초대가 돼서 가서 강원도 아줌마 노래도 부르고 또 에, 강원도의 그 평창에 또 그 감자로 부친 그 전이라고 그러죠. 감자 부친 게 그것도 맛있게 먹었고요. 그리고 또 뭐 막국수도 맛있게 먹었고요. 평창에는 그렇게 뭐 보고 눈으로 보고 입으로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곳이에요. 공기도 맑고.
거실 한편엔 가수 활동 등을 통해 받은 표창과 상패가 가득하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때 수원을 대표하는 가수로 활동하면서 김대중 대통령께 받은 하사품.
어이구,
최근엔 앵무새 키우는 재미에 빠졌다.
그렇게 맛있지? 응, 아빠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해야지 그러면. 어? 아빠 갔다 올게. 어, 잘 갔다 올게.
어?
앵무새의 인사로 집을 나선 나영진 씨. 자동차를 타고 경기도 부천으로 달려간다. 특별한 일이 있는지 화려한 옷으로 갈아입는데
그래서 저를 초대를 해주셨어요. 뭐 때문이냐? 올림픽 응원가를 와서 불러서 전 세계로 올림픽을 알려라. 여기 국장님이 초대해 주셔서 오늘 여기 오게 됐습니다.
나영진 씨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국장님 안녕하셨어요?
트로트 커피숍이란 인터넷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악방송의 초대 손님으로 출연했다.
반갑습니다. 그 의상이 아주 붉은 악마를 상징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 국제적인 행사가 이제 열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예.
동계올림픽이. 그걸 응원을 하려면 우리 붉은 악마가 입었던 빨간 의상, 이 붉은색을 입고 오늘 나왔고요.
그렇죠.
여기 가운데 보면은 빨간 띠가 있죠.
네, 네.
빨간 띠를 두르고 우리 평창 가서
네, 대한민국 한번 하자. 이게 그런 뜻이죠?
그렇죠.
<laughs> 네, 너무너무 반갑고요.
<laughs> 네.
네, 우선은 천성이 밝으시고 또 위트가 돋보이신 우리 가수 나영진님을 모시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인터넷 생방송으로 전 세계 음악 팬을 찾아간다. 방송 중 접속한 사람들만 천 명 이상.
네, 너무 반갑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네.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예, 힘을 입어서 이 노래를 많이 즐겨 부르고 있습니다. 신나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천십팔 년도 올림픽, 평창 올림픽의 예, 응원가로서 채택을 됐으면 다 좋겠고요.
인터넷을 통해 음악 팬들과 만나는 시간. 작은 스튜디오에 강원도 아줌마 음악이 흐르면서 팬들과 함께 흥겨운 무대가 이어진다. 건강은 아직 회복 단계지만 노래 부를 때만큼은 에너지가 넘친다. 나영진 씨의 노래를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간다는데. 흥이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팬들도 함께 박수로 응원하고.
평창 동계올림픽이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었지만 그동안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강원도 아줌마를 통해서 이 년 후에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노래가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일단 우리 국민들 모두가 하나가 돼서 우리 동계올림픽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 차서 성공적으로 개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강원도 아줌마 그 노래하고 좀 어, 맞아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갖고 강원도 아줌마가 많이 그 응원가로서 많이 선전이 되고 많은 사람이 부르고 라이브도 많이 해요. 저도 그 강원도 아줌마 많이 불렀어요.
이십 년 전에 발표한 노래가 팬들에 의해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가로 새롭게 변신했다. 누구나 따라 부르기 쉽고 들을수록 신바람 나는 리듬으로 분위기 up up. 노래 가사는 수더분한 강원도 아줌마와 평창의 이미지를 접목해 들으면 강원도의 정겨운 모습이 떠오른다.
동계올림픽하고 딱 어울릴 것 같아갖고 그 노래를 집어넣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영상을 만드는 데는 그 인터넷으로 들어가갖고 좋은 사진을 많이 뽑아갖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 찾아온 곳은 경기도 안양의 주부 노래교실. 이곳에서도 영락없이 강원도 아줌마가 흘러나온다. 누구랄 것도 없이 목청껏 소리 높여 부르는데 아이돌 스타 뺨칠 정도로 중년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
노래가요, 아주 흥겹기도 하고 응원가로서는 최상인 것 같아요. 부를수록 즐길 수 있는 아주 참 좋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부르면 부를수록 정겹고 흥을 돋우는 노래 강원도 아줌마. 고향의 푸근함이 느껴지는 노래 가사에 신명나는 리듬으로 한 번 들으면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돌 만큼 중독성이 높다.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서 마치 평창 동계올림픽을 응원하듯이 힘차게 부른다. 강원도 아줌마는 부르는 장소에 따라 경기도 아줌마가 되기도 한다는데.
네, 저는 안양에 살고 있지만요. 강원도 횡성이 고향이에요. 그런데 강원도 아줌마라는 노래를 부르고 듣다 보니까 너무 쉽고 아무나 따라할 수 있고 아주 구수한 그런 맛도 있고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저는 피아노 선생님인데요. 어, 강원도 아줌마 응원가를 듣고 어, 이거 열심히 배워서 학원에 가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듣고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너무 쉽고 재밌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강원도 아줌마. 강원도 아줌마의 원조 가수 나영진 씨의 노래가 시작됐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교실 분위기는 마치 평창 동계올림픽이라도 열린 듯 응원의 열기로 뜨겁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기다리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이 노랫소리가 들리는가? 들린다면 응답하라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이제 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해 온 국민이 하나가 돼야 할 때 강원도 아줌마와 함께 뜨거운 함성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